아, 의자? 나랑 많이 했지. 아니, 돈 벌었다고 오랜 친구를 버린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사연이 있어요. 예. 이제 가족들이 대청소를 하다가 내 의자를 본 거야. 응? 근데 이제 그 예전부터 왜 이런 의자를 맨날 쓰시냐 맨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없는 사이에 의자가 사라진 거야. 어? 그래서 아니 나는 저 의자 아니면은 게임 안 한다 이랬는데 이미 버렸더라고. 뭐 그래서 의자 새로 바꿨습니다. 예. 자, EX 퍼니셔라는 의자고요. 아니 뭐 가격이 그렇게 비싼 건 아닙니다. 한 뭐 20 얼마, 30 얼마인데 깨끗하죠? 예. 아, 일단 편하네요. 예. 좀 더 넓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솔직하게 말해서. 아, 퍼니셔가 아니라 퍼니처래요. 예. EX 퍼니처라고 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와, 오늘 슈퍼문 뜬다 하던데 여기에 있었네. 씨발 크크.
그러지 마십시다. 예. <clears throat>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된 거.
배치 첫 판인데 킬당 2005억 킬당 4000 데스시 반토막 크크.
킬당 2000 5월, 킬당 4000 데스시 반토막호고. 아, 당연히 후자. 미리 말씀해 드리지만 20kill 0death 할 예정이에요. 예. <clears throat> 오케이. 쇼메이커식 제라스 출동. 근데 메이커 형 약간 내 방송 보는 거 티내더라. 내가 최근에 미드 제라스 한번 하니까 똑같이 하대?
선홍
아프죠?
흑식발
딜교환도 잘해놓고 라인도 이쁘게 만들어놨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귀엽네요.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그러면 바로 때려줘야 되겠죠? 바로 피 걸레장 만들어 버리기.
반갑게 봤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고수네. 만화가 없는데.
아니 이거 잡아야지. 해버렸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조져버려서? 이러면 카이사 super hard carry 나오는데 4kill이라? 아주 큰일이고.
제압되었습니다.
다행이다. Oh shit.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고향은 같지만 신념이 달라 이리되었군.
아니 CS는 별 차이가 안 나는데 아까 솔킬 따 해가지고 레벨이 너무 차이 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병신연기로 점화 빼는 미친 플레이들.
미쳐 날
반갑군, 파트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가버렸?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 하나도 못 먹었지만 그래도 it's okay.
남
Kill당 4,000원 미션인데 3번 죽었으니까 3토막 내가지고 1,000원이네. 나쁘지 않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야, 근데 여기 부캐촌이라 그런가? 어떻게 다이아 4보다 더 잘하는 것 같냐 사람들이? 아, 일단 이제 제라스가 가장 강력하다는 마법사의 신발, 루든의 폭풍, 그 다음에 쓸큰지 이 타이밍 왔거든요?
적을
이제 11레벨만 되면은 웬만한 친구들 다 골로 보낼 수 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나 열로 쐈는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나 열로 쐈는데 왜 자꾸 열로 나가? 캐리.
소환사분의 게임 중
아, 5kill 성공.
아, 씨발. 그래요. 예, 고맙습니다. 아, 사실 요번 판은 첫 판이기 때문에 뭐 그냥 이기는 거에 중점을 뒀습니다. 손풀기용. 예. 아, 안녕하세요. 좀 일단 저 lol 좀 해야 돼요. 유튜브 올릴 게 없어서.
임무를 수락하지. 잠깐.
아니죠. 너무나도 하고 싶어서 하는 겁니다. 아니 이렇게 연승하고 있는데 어떻게 lol을 안 해.
그래 좀 해, 씨발이야. 오케이. 아, 너무 빨리 썼는데.
퍼스트 블러드.
뭐야, 이게 왜 안 죽어?
천천히 해. 기다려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공속 개 느려. 프리징 한번 받았고. 그래. 못됐다, 이거. 얘 그냥 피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맛있어? 라인 프리징까지 완벽하죠? 이거 안 밀고 가는 게 좋은데? 이거 못 밀지 않나? 못 밀 텐데 말이야. 에이, 씨부레 못 밀잖아. 왜 밀었어? 어? 이거 프리징 당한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서포터니까 이해해주자고요. 아, 근데 이 라인을 봐봐. 어떻게 그런 말을 안 하냐고. 알아서 라인을 그냥 질라 그러네. 아예 뭐해 씨발. 니가 라인 이렇게 조져놨으면 빨리빨리 밀어야지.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힐 안 쓴다는 마인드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죽네?
더블 킬.
아, 미안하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알겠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죽네? 또 써줄 걸 그랬나? 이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좆됐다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아, 야, 궁사슬 한 번 더 있었구나 이거. 괜히 맞으러 갔네. 끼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자. 아니 이걸 안 가? 씨발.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제 야, 이렐리아 지렸다리. 최고의 플레이.
어! 개자식을 봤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후! <laughs> 야, 애들이 씨발 핑 존나 찍어. <laughs>
종우님 종우님 존나 처먹었는데 딜도 애매하고 탱도 애매해서 개병신 같네 라는 의견에 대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딜 너무나도 잘 나온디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나를 눕혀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 전장의 지배자
귀여워?
더블 킬.
<laughs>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기회는
전설의
전설의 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씨발, 존나 아프고.
막을 수 없습니다.
미포 풀궁 좀 아프네?
마무리.
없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조금 화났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나냐?
전설의
<laughs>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마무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캐리. 내일 해봐야지. 이거 내일 해봐. 이거 엄청 좋은데, 지현아, 이거? 재밌네. 뭐, 이제야 질 원래 세니까.